안녕하세요. 제가 그 뭐지? 제가 할머니가 돌아가신 이후에 할머니들만 보면은 눈물이 나가지고 너무 눈물이 나가지고 계속 우는데, 제가 그 롱롱TV라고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롱롱TV 채널이 있는데 할머니도 나오고 손녀도 나오는데 그 할머니께서 저희 할머니랑 2살 차이인데 우리 할머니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눈물이 <laughs> 나와가지고 그 영상 보는 내내 울었거든요. 근데 이게 못 움직이시니까 댁에서 머리 자르고 그리고 그 딸이랑 손녀딸이랑 이렇게 영상 이렇게 나오는 그 영상이에요. 근데 제가 또 요양보호사 자격증 공부 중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할머니 때문에 따는 계기도 있고, 제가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영상 보는 내내 너무 슬펐어요. <laughs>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안녕.
다음번에는 꼭 힘내서 같이 내려가자. 벚꽃 보러 가야 되니까. 할머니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할머니한테 하는 얘기가 뭔지 알아? 응. 할머니 오래오래 건강하셔서 오래도록 보고 싶다고.
아이고, 그래? 어. 늙어서 손녀만 하게 내가 쓰는만.
어, 화이팅!